텃밭 과수원 농약 살포 이거 하나면 끝. 독일 기술 효과가 너무 기가 막혀. 아직도 일반 분무 노즐을 사용하고 있는 친구 반드시 이 방풍 고압 분사 노즐을 사용해 보세요. 제가 이 노즐 산 이후 정말 편리합니다. 이웃에게도 추천해 주었습니다. 설치가 간단하고 다양한 분사 모드가 조절 가능, 분무 매우 균일합니다. 물과 농약을 매우 절약하고 바람이 불 때 약 날려가는 것도 방지합니다. 가볍게 하루 만에 이틀 농사 일을 끝내줍니다. 그야말로 아주 고효율한 농업 아이템. 제조 공장 직접 판매해 비싸게 사면 환불해주고 반은 후 만족하지 않아도 무료로 환불해줍니다. 안심하고 아래를 클릭하여 자세한 내용을 보고 주문하세요. 텃밭 과수원 농약살포 이거 하나면 끝. 독일 기술 효과가 너무 기가 막혀. 아직도 일반 분무 노즐을 사용하고 있는 친구 반드시 이 방풍 고압 분사 노즐을 사용해 보세요.